오늘은 바닷가 인접한 지역에 주말 농장, 농촌 체류형 쉼터, 전원주택 부지로 아주 적합한 토지 급매물입니다. 주말 농장으로 바로 사용 가능하게 농막, 수도, 정화조, 전기, 보강토, 배수로, 성토까지 다 되어 있는 토지이고 두 필지로 되어 있어서 아는 지인분과 한 필지씩 하게 되면 일억대로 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. 이 토지의 위치는 화성시 서신면 송교리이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토지의 지적상의 모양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국유지 도로에 딱 접한 토지이고 한 필지의 면적은 백이십구 평씩 동일합니다. 그런 이 토지의 매매가는 주변 시세에 비해서는 아주 저렴하게 나온 평당 구십만 원, 총 이억 삼천이백만 원이고 두 필지를 다하는 조건이 우선이지만 부득이하게 한 필지만 매수하게 될 경우 위치에 따라 가격 조율 후 매매 가능합니다.